안녕하세요, 이황입니다. 프로서비스 실시간 시황 텔레그램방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프로서비스에서는 실시간 속보, 뉴스, 분석글, 다양한 데이터를 여러분들이 핵심만 볼 수 있게끔 데이터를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한 달에 6,000원도 안 되는 금액으로 여러분들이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프로서비스 가입을 하신다라고 하면은 멤버십 전용 게시글에 텔레그램 링크방도 올려드렸으니 여유가 되시는 분들 통해서 오시면 많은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프로서비스 가족분 중에서 계좌 인증을 해주셨습니다. 바로 밝은 미래님이신데요. 밝은 미래님은 저희 함께 좀 오랫동안 함께한 구독자분이시고, 자, 내용 한번 보시면 우선은 익절도 적절히 잘 하셨습니다. NVDL 익절도 하셨고 메타 2배도 익절 진짜 일주일 만에 100만원 이상 수익을 보신 것 같고 수익 실현하셨고, 그 다음에 가지고 있는 물량 FNGU, FBL 프로젝트 함께 하셔서 평균 10% 이상 수익을 보고 계시는 것 같아요. 네, 마피디님과 함께한, 이왕님과 함께한 프로젝트 인증합니다라는 내용 통해서 이렇게 공개해드렸고요. 수익 나신 분들 밝은 미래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나 수익 자랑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비즈니스 메일 주시면 감사드릴게요. 네, 프로서비스 자료 보시죠. 지금 강세적인 분위기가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시장의 강세 투자 심리가 급증하고 있고 향후 6개월 동안의 주식시장의 강세를 보일 것이다라는 개인 투자자들의 전망을 확인할 수가 있었어요. 개인 투자자가 지금 44% 이상 시장이 좋을 것이다라고 좀 보는 것 같고요. 결과적으로 보시면 지금 강세 전망과 약세 전망의 격차가 13.5%포인트로 확대가 돼서 올해 두 번째로 가장 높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연말에 주가가 떨어지려고 하면 말아 올리고 매수가 들어오는 개인들의 투자자와 전반적인 시장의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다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또한 지금 빅스 지수가 10일 만에 40% 이상 하락을 해주게 되었습니다. 이랬을 때 역사적으로 S&P 500의 주가 흐름이 한 달 후에는 평균 2.9%의 상승세가 있었다라고 해요. 하지만 여기서 주의할 점인 빅스가 그만큼 상승할 가능성도 동시에 커졌다 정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인베스팅닷컴 구독자 단독 할인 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최대 70% 진행하고 있고요. 할인 기간은 12월 22일까지니 지금 얼마 안 남은 것 같습니다. 70% 할인이 들어간다라고 하면 2만원 정도의 아주 저렴하게 고급 내용들 데이터를 한눈에 확인할 수가 있으시니 여유가 되시는 분들 유튜브 영상 고정 댓글 참고해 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저도 실제로 사용하면서 미국 주식의 투자 정보를 전반적으로 다 알 수는 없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투자 시간 전략을 해줄 수 있는 플랫폼이 있기 때문에 더욱더 정확하게 면밀하게 저희 프로서비스 가족분들에게 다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이 부분 참고하셔서 욕심 있으신 분들 영상 고정 댓글 두 번째 링크 참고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전체적인 PER 상태 보시면 메타가 여전히 낮고요. RSI가 메타와 마소가 비슷한 모습인 것 같습니다. 시장에 증시 영향이 있었던 게, 네, 맞아요. 미국이 중국 엔비디아 H200 수출을 허가를 하게 되었죠. 그러나 수출하는 그 매출의 25% 정도는 미국에 내라 라는 조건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상황적으로 보면은 시진핑 중국 입장에서는 바로 K를 이야기하기보다 중국도 자존심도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바로 H200을 인수를 승인을 해버린다라고 하면은 기술적인 부분에 인정을 하는 경향이 나와서 한 번은 튕겨주고 어쩔 수 없는 그림으로 진행된 가능성이 높다라고 바라보고 있고, 또 중국이 미국의 대두를 사주게 되면서 서로 상호 간의 비즈니스 관계가 이루어지는 게 아닌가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이 듭니다. 네, 증시 영향이 가장 중요했던 게 금리 인하입니다. 지금 미국 주식에서 가장 중요한 문제는 금리 인하가 될 것 같아요. 장기간의 QT를 종료를 하고 공식적으로는 좀 QE가 진행이 될 것 같지만 금리 인하를 한다라는 것은 경제가 너무 안 좋고 시장에 좀 돈을 풀어서 활성화시킨다라는 또 개념을 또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한번 보시죠. 연준 12월 회의 전망. 시장과 분석가들은 12월에 25bp 금리 인하가 있을 것으로 예상을 한다. 칼시는 인하 확률을 95%로 보고 있다. 거의 주요 은행들도 같은 의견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다. 대부분은 이번 금리 인하를 매파적 금리 인하라고 바라보는 것 같고, 이 소통이 강화가 수반되는 조치로 보고 있고, 점도표가 9월과는 큰 변화가 없다. 특히 2026년과 2027년 총 금리 인하는 50bp에 그칠 것으로 예상이 된다라고 합니다. 그렇다라는 건 26년도, 7년도 2년 동안에 금리 인하 딱 두 번 정도 할 것이다. 그러면 두 번 정도 한다라는 주기를 보면은 계속 동결동결 하다가 인하 한 번 하고 동결동결 하다가 인하 한 번 하다라고 진행이 될 것 같은데, 그럼 그동안에 이러한 기다림과 기대가 실망감 계속 반복적으로 시장의 영향이 클 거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결과적으로는 현재 시장은 12월 금리 인하에서 지금 선반영이 되고 있지만 연준은 26년의 공격적인 완화 정책에 대한 기대감을 다소 누그러뜨릴 것으로 예상이 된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지금 파월이 매파적으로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제 파월도 쉽게 말하면 말년 병장 느낌이기 때문에 과감하게 매파적으로 이야기하고 나올 가능성은 높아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시장은 좀 단기적인 충격은 발생될 수 있겠다. 그러면 실망감이 나오겠죠. 그러면 우리가 12월 금리 인하 진행되고 회의에서 중요하게 봐야 되는 포인트는 26년도 금리 전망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현재 2026년 4월 29일까지는 3.75%의 금리 동결 확률이 지금 네 번째로 전개되고 있습니다. 이번에 금리 인하하고 그 뒤로는 네 번 금리 동결 한다라는 이야기인데, 과연 케빈 하셋 이후로는 금리 인하는 진행될 것 같지만 그 전까지는 금리 동결로 시장에 좀 단기적인 충격을 좀 줄 가능성은 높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이 가장 걱정이 돼요. 그래서 26년도에 금리 인하 한 번 하냐, 두 번 하냐, 세 번 하냐, 이러한 점도표 상황에 따라서 이번에 금리 결정 이후에 시장 분위기는 많이 달라질 수 있겠다라고 현재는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모든 순수는 마무리가 되는 것 같아요. 첫 번째는 미국 관세에 대해서 트럼프의 워딩이 있겠지만 중국과 좀 완화적인 모습이 나왔었고, AI 버블로는 떠올랐었던 엔비디아 실적이 막상 뚜껑을 열어보니까 데이터적으로 입증을 해주게 되면서 AI 버블 아니다. 그 뒤로 빅테크들 간의 개별 AI 칩을 만들면서 AI 수요도 그리고 시장의 판도를 키우는 느낌을 보여주게 되었었고요.
그 다음에 금리인하 한번 진행하게 되면서 이제 최종적으로 금리인하 진행하고 26년도의 방향성의 결정지는 가장 중요한 날이 바로 오늘이고 이게 가장 큰 문제다. 이 정도 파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멤버십 가입해주신 가족 여러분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네, 계좌 상황 빠르게 보시면 장기 중기 프로젝트 계좌 어떤 변동사항이 없었습니다. 다행히 프로젝트 계좌 USD, FBL, FNGU 양전 상태로 매수가 들어가지 않고 평단도 이렇게 확인해 주시면 감사드릴게요. 벌써 불주가 1200% 돌파하게 되었습니다. 네, 프로젝트 계좌 상태 보시면 대부분 양전 상태로 전환이 되었고 그래서 매수를 하지 않고 다음 매수는 12월 12일 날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한 가지 놓친 게 있는데 거치식 물량이 있었던 거를 제가 중기로 전환했습니다. 여기 매튜와 VBA를 이렇게 중기 물량으로 빼가지고 현재 거치 계좌 상태는 TSL과 엔비디아 이렇게 두 가지 남았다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비중 상태 보시면 주식이 83%, 현금이 17%로 8대2 정도 비중 유지해주고 있습니다. 차트 간단히 핵심만 볼게요. 다우 같은 경우는 추세 안으로 들어온 모습이에요. 네, 그래서 돌파를 해야 된다라고 하면 상단을 돌파해주는 것이 현재 매우 중요한 모습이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여기 장대 양봉의 윗선 479, 480달러 위로 올라와 주는 것이 중요하다. 그렇지 못한다라고 하면은 이 장대 양봉의 중간선, 여기 중간선을 지켜주는 것이 현재로서는 다우에게 중요하다라고 보는데 살짝 이탈되는 것이 조금 마음에 걸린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스파이 같은 경우는 이 상승 추세 4월 7일 날 이어졌었던 상승 추세 안으로 캔들이 들어오는 것이 매우 중요하고 안정적으로 가는 것이 중요하다. 현재는 살짝 간당간당한 모습입니다. 바로 금리 인하의 경계심과 엔비디아의 이러한 중국 간의 관계로서 시장에 좀 영향력이 있는 상황이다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지켜주는 게 추세선 하단 위로 올라와 주는 것, 네, 여기가 5일선 부근이니까 안정적으로 685달러 올라와 주는 것, 여기 이탈된다라고 하면 여기 21선 근처 이렇게 화살표처럼 지지받고 갈 그림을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QQQ는 동일한 흐름이에요. QQQ 같은 경우는 엔비디아의 모습에 따라서 그리고 이번 주에 있을 브로드컴의 실적과 오라클의 실적 상황에 따라서 좀 영향력이 있을 것 같고요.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추세 안으로 들어오는 것. 일단 양봉으로 5일선을 지켰고 추세를 머리를 딱 걸친 모습입니다. 그래도 안정적으로 이게 위에 630달러로 안착해주는 것이 현재 매우 중요하다. 정배열로서도 안정적인 흐름 이어가는 것 같네요. 반도체가 생각보다 잘 버텨주고 있습니다. 5일선이 깨지지 않고 추세가 이탈되지 않으면서 올라가는 걸 확인할 수가 있으시고요. 과연 이번 주에 브로드컴 실적이 어떻게 나올진 모르겠습니다. 엔비디아는 이렇게 중국의 수출로서 어느 정도는 좀 눌림은 있지만 기관들과 큰손들의 매수세로서 버텨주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으셨고, 그 뒤로 브로드컴이 과연 이 반도체의 흐름을 어떻게 잡고 올라갈 것인지 이 부분 좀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좀 깔끔히 다시 한번 보시면 엔비디아 같은 경우 그리고 브로드컴과 함께 힘을 올려서 반도체는 5일선을 지켜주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역사상 신고가를 지켜준 게 올라와 준 것이 현재 매우 포인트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FNGS 같은 경우는 장대 음봉 영역에 들어가지 않으려고 이제 장대 음봉의 윗선 71.32달러를 지켜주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으셨고요. 조금 더 돌파를 해준다라고 하면 5일선 돌파와 71.69달러 이 장대 음봉의 중간선 돌파와 일목균표 상단 위로 올라와주는 것이 매우 중요하고, 가장 베스트는 여기 상승 추세 안으로 들어오는 것이 이렇게 회색의 상승 추세 안으로 들어오는 것 매우 중요할 수 있겠다. 돌파 라인은 72.41달러가 될 수 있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 FNGU가 너무 힘이 없는 모습이, 넷플릭스가 우선은 좀 좋지 못하죠. 계속 추세가 이탈되고 받쳐줄 물량이 생각보다 없기 때문에 여기 최근에 저항로 지지로 있었던 매물대 아래로도 내려왔기 때문에 FNGS 힘없는 게 넷플릭스 영향이 크다. 이 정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문제는 엔비디아죠. 엔비디아가 그래도 지금 중국과의 관계로서 어제 12월 8일 날 거의 51선을 돌파해주고 190달러 돌파해줬던 걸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좀 희망이 있었지만 좀 차익면이 나왔던 것 같아요. 매물대 관점도 보시더라도 최대 매물대를 지켜주고 장대 양봉 그 윗선을 깨지지 않고 올라오고 현재 이동평균선들이 한 곳에 다 모여있는 모습들, 돌파를 해야 된다라고 하면 그 51선 187달러 돌파해주는 게 매우 중요할 수 있겠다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보조지표 관점도 보시면 MA 장기 보조지표를 보면은 MACD가 현재 MACD와 시그널이 K 골든 크로스가 나오게 되면서 매수시가 나왔고, 그 다음에 여기 oscillator 양의 막대기가 두 칸 나오게 되었습니다. 이 oscillator는 한번 양봉이 나오면은 올라가는 관성의 흐름이 있기 때문에 조금은 시간은 걸리겠지만 미국과 중국 간의 H200의 수출의 완화적인 모습이 나오고 금리 인하에 더불어서 브로드컴의 실적도 받쳐준다라고 하면은 함께 올라가는 그림이 전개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기관들이 계속 큰 손들이 매수를 하고 있고 최대 매물대도 아래 깔려 있기 때문에 버텨볼만 하다 계속 이렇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51선 근처는 장대 음봉의 중간선 188.24달러 중간선 부근이기 때문에 여기 동시에 돌파해주는 것이 엔비디아가 장을 이끌 가능성이 높다, 이 정도 생각이 들고, 현재 구글에게 돈이 너무 몰렸기 때문에 구글이 좀 차익 매물이 나오게 되면서 그 돈이 엔비디아 쪽으로 가는 것, 네, 지금 살짝은 내려가는 느낌인 것 같아요. 좀 버텨주곤 있지만 이 빠지는 돈들이 개인들의 돈들이 이렇게 엔비디아로 흘러가는 것이 현재는 매우 중요한 느낌이 될 수 있겠다. 그러한 이유가 엔비디아를 많이 좀 매도를 했었고 알파벳을 매수를 많이 한 개인들의 돈이 움직임이 중요하다. 이 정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메타 같은 경우는 지금 200일선 돌파하려는 시도는 있었지만 돌파하지 못하고 아래로 내려온 상황입니다. 그 200일선 근처에서는 51선도 함께 내려왔기 때문에 좀 부담감은 있었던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 이 갭을 채울 것인지 채우고 갈 것인지에 대해서 포인트를 봐야 될 것 같고요. 그 갭 라인은 648달러가 될 것 같습니다. 648달러가 중요한 이유가 최근에 이러한 저항도 많았고 그 근처에서 최근에 나왔던 최대 거래량의 저가와 종가 기준 장대 음봉 밑선 라인이기 때문에 648달러 지켜주는 게 중요하다. 매물대 관점도 보시면 현재 그 아래로 매물대가 많이 쌓여 있습니다. 특히나 여기죠. 648달러 지켜주고 이렇게 눌림받고 올라가 주는 것이 현재 메타에게 중요한 모습이 된다. 특히나 돌파를 해야 되는 거 여기 201선과 61선 자리를 돌파를 해주는 것이 메타에게 가장 중요한 모습이 될 것 같아요. 근데 보조지표 RSI가 살짝 시그널과 dead cross, stochastic slow도 살짝 데드 크로스 나온 게 조금은 차익 매물 가능성도 보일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들고, 주봉 같은 경우는 그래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stochastic slow 우물을 다 만들고 K값 D값이 골든이 나왔고, 그리고 여기 60주선 돌파와 양봉의 중간선과 60주선 위로 지켜주려는 의지는 보여진다. 그리고 이 장대 음봉의 밑선 650달러 위로 올라온 부분들이 조금은 이렇게 건강한 눌림도 필요한 시점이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애플 보이시죠? 애플 같은 경우는 지금 인사 내부에 좀 혼돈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영향력이 있는 것 같고요. 그래도 기관들의 애플을 바라보는 시점은 나쁘지 않습니다. 다음 내년도에는 아이폰 18과 시리의 출시 가능성으로서 AI 좀 긍정적으로 보는 것 같고요. 애플 같은 경우는 여기 추세선 하단, 이 추세선 하단 지켜주는 건 277달러 지켜주고 눌림받고 올라가주는 것, 이렇게 올라가주는 것이 애플이 가장 중요한 모습이다라고 현재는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러한 이유가 2025년도 특징이 이 추세의 하단에 왔을 때 좀 눌렸다가 올라가는 특징이 있어서 이번에도 그럴까 생각이 들고 있어요. 277 지지받는 것, 추세선 하단 지지받는 것, 그 아래 21선도 있기 때문에 중요할 것 같습니다. 테슬라, 네, 테슬라를 제가 바라보는 관점 바로 거래량입니다. 거래량이 1억 주 가까이 나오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지금 요즘에 체크해보니까 10분 거래량이 600만 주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6천만 주, 6,500만 주 이렇게 좀 러프하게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진짜 딱 6,200만 주 나오게 되었네요. 어제 테슬라가 상승했었던 이유는 네, 파이퍼 샌들러에서 FSD 조만간 출시된다, 거의 다 됐다, 운전 보조자 이런 거 거의 다 마무리된 느낌이다라는 긍정적인 분석글이 나와서 테슬라에 큰 영향이 있었고, 로봇 산업에 대한 행정명령까지 나오게 된다라고 하면은 지금은 건강한 움직임일 수 있겠다라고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 구름대 상단 올라와주고 여기 450달러 돌파해준다면 위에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 랠리는 이어지지 않을까라고 아주 조심스럽게 생각이 들고 있어요. 특히나 그냥 상승하는 것이 아니라 거래량을 이렇게 1억 주 가까이 동반하면서 올라와주는 건 매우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돌파 다시 하려면 5일선과 450달러 거래량 동반돼서 와야 될 것 같고, 거래량 1억 주 나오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음봉, 네, 음봉을 다 잡아 먹어버리고 양봉이 길게 나왔다는 것이 좀 중요한 포인트다. 그리고 거래량 돌아왔었던 이 장대 양봉 라인을 지켜준 게 중요한 모습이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시황 간단히 볼게요. 빅스 16.94, 공포 탐욕 지금 공포 32 많이 회복을 했습니다. 네, 맞습니다. 파이퍼 샌들러에서 FSD 테슬라 거의 완성됐다라는 내용에서 상승세 있었고요. 메타 같은 경우는 좀 빠졌었던 게 차세대 AI 아보카토가 26년 1분기 출시 예정이다라고 좀 뒤로 미뤄져서 좀 실망감이 발생됐던 것 같고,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H200을 좀 중국에 수출한다라는 내용이 나왔어요. 그러나 좀 번거롭네요. 저희 프로서비스 가족분들에게 이렇게 전달 드렸습니다. 깔끔하게. 미국 특별보안 검토를 받고 중국에 수출한다고 합니다. 첫 번째로는 대만에서 제조를 하고, 두 번째는 미국에서 다시 갔다가 보안 검토를 합니다. 그러면 이게 쭉 가는 건데, 그 다음에 다시 이렇게 쭉 갔다가 중국으로 이렇게 쭉 수출하는 이렇게 번거로운 이런 과정 통해서 결국엔 중국으로 수출이 된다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시 말씀드리죠. 중국도 자존심이 있었기 때문에 한번 수출 순위 어려웠을 것 같고, 그리고 기술력을 인정하는 흐름이 국민들에게 보여줄 좀 그랬었던 것 같죠. 근데 결국에는 중국에 수출하게 됐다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 금리 인하 중요합니다. 트럼프 새 연준 의장 케빈 하셋이 되면 이제 즉시 금리 인하 할 것이다라는 트럼프의 워딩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러한 기대감으로 앞전에 보셨던 것처럼 이런 시장의 투자 심리가 강세다, 심리가 급등하고 있다 정도 파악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나 한 가지 걱정인 게 이렇게 기대감이 커지고 투자 심리가 강해졌을 때 반면에 우리가 봐야 되는 건 그만큼 실망감도 동시에 커지고 있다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주요 종목 공매도 보시면 어떤 특별한 변동사항이 없었습니다. 한 가지 걱정인 건 QQQ가 어제 엊그제 70% 이상 높았던 게 조금은 마음에 벌리고, 가장 내부자 매도 현황 중에서 좀 포인트였었던 게 엔비디아가 한 방에 12월 5일날 35만 주 매도세가 있었다라는 것, 그 다음에 테슬라가 3개월 만에 테슬라가 2600만 주 소량 매도가 있었다는 겁니다. 사학기 및 순매수 결제 1등 오라클, 2등 엔비디아, 3등 넷플릭스, 매도 결제 soxl 테슬라 스파이, 순매수 키움전사분들 1등 엔비디아, 2등 은인 것 같아요. 3등 NVDL, 매도 결제 soxl TSL 테슬라. 네, 지금 여전히 개인들은 테슬라 매도가 있다, 이쪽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흐름 체크해 주시고요. 증시일정, 네 맞아요. 오늘 금리 결정 새벽 4시에 나오게 됩니다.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지만 앞전에 내용 드린 거 파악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실적 발표, 브로드컴 실적 발표 나오게 되니 반도체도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특히나 USD 투자하신 분들, 네, 프로젝트 진행하신 분들은 브로드컴이 어느 정도의 8% 정도의 비중이 있기 때문에 유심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트럼프 변동성 정말 쉽지 않습니다. 어렵습니다. 남은 2025년도 한 20일 정도 남았는데요. 남은 기간도 최선을 다해서 금리 인하 그리고 그 이후에 수습까지도 바로바로 중요한 내용 핵심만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해주신다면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